열대어.
눈병으로 2주간 병가 처리된 니꾸.
2주간 학교 안 오지롱. 잘 있어라.
진짜? 헐, 부럽다.
응?
나 눈물 한 방울만.
내 렌즈 한 번만 껴주라. 응?
흥, 눈병이 뭐가 부럽다고.
며칠 뒤.
숙제나 해야겠다.
야뽀, 박보기!
어?
평일에 놀이동산 가봤냐? 이제 너랑 클래스가 다르지롱. 개꿀이지. <laughs> 아까 네가 좋아하는 러브피쉬인가 뭔가도 봤다?
어? 으아! 나도 눈병 걸릴 거야! 으아! 더러운 거! 더러운 거! 눈병! 눈병! 눈병 걸려라! 왜 오염되지 않는 거야? 그렇다면?
그날 밤.
응. 내일은 뭐하고 놀지? 하, 노는 것도 지겹. 이거다! 뭐하는 짓거리야!
눈물이다.
저리 꺼져!
다음날 아침.
이 느낌은 100% 눈병 각이다. 와, 드디어 눈병에 걸렸어. 아싸, 학교 안 간다. 거울 어딨지? 이게 뭐야? 이게 나라고? 내 얼굴 왜 이래? 나 밖에 안 나갈래. 못생겼어.
그렇게 2주간 집안에만 있었다고 한다.